네, 두 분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먼저 최정 구단과 이야기 나눠볼게요. 오늘 대국에 관해서 총평 부탁드립니다.
오늘은 솔직히 계속 어땠는지 정확히 모르겠고요. 패를 하면서 제가 좀 두텁고 팻감이 많아서 좀 승산이 있다고 생각했고 그 부분에서 제가 패를 이기게 돼서는 <laughs> 이긴 것 같습니다.
네. 그러면은 이쪽을 붙이면서 공격을 하실 때는 좀 아래쪽 대마를 공략하기보다는 좀 패 쪽으로 많이 생각을 하셨나요? 어떤 식으로 작전을 세우셨는지 궁금합니다.
일단 패도 그렇고 그냥 자체로 일단 붙여서 공격하는 수가 제일 좀 모양의 급소라고 생각해서 뒀습니다.
아, 그러셨군요. 자, 그러면 이번엔 김경은 3단 만나보겠습니다. 김경은 선수는 복귀할 때 보니까 좌상귀 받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몇 번 하시더라고요. 그 부분이 가장 아쉬우신 건가요?
사실 형세를 정확하게 모르겠긴 했는데 그 부분에서 패가 나와서 굉장히 압박감이 <laughs> 있었고요. 그래서 지금 단수치고 호구 쳐서 받았어야 되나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
아, 변으로요.
네, 이쪽이죠.
네. 네.
네, 이렇게 뒀다면 또 전혀 다른 양상의 바둑이 됐을 것 같고, 굉장히 어려운 승부가 됐을 것 같은데, 일단 김경은 선수는 표정이 굉장히 밝거든요.
<laughs> 그러니 누가 승자인지 모르겠어요.
<laughs> 네. 네.
<laughs> 네.
대국 소감도 궁금합니다. 김경은 선수.
대역했다는 것만으로도 영광이고요. 네, 앞으로는 조금 더 잘 버텨보고 싶습니다.
<laughs> 네, 김경은 선수 리그 초반보다 후반으로 갈수록 내용이 좋아진다라는 평가가 많더라고요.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아, 그런가요? <laughs> 정말 감사합니다.
네.
저는 실제로 이 대국 이 김경은 선수 굉장히 잘 이제 뒀다라고 생각이 들었는데, 최근에 굉장히 기쁜 일도 있었죠. 이제 본인 커리어 처음으로 퓨처스 선발이 됐는데, 좀 뭐랄까요, 이제 바둑에 임하는 자세나 이런 게 자신감이 한층 업됐다든지 그런 달라진 부분이 있을까요?
사실 저는 자기 믿음이 조금 부족한 편이었는데 옆에서 친구들이 자존감을 많이 올려주는 말들을 해줘서 정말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, 자존감이 또 대국 내용에 중요한 역할을 미쳤나 보네요.
네.
이제 김경은 선수 마지막 한 판 남겨놓고 있는데 그 상대가 김채영 선수고요. 김채영 선수가 이제 결승 진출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마지막 한 판이 될 것 같거든요. 그 대국에 대한 각오 부탁드릴게요.
채영이 언니가 정말 너무 잘해줘서 승부욕이 그렇게 많이 생기진 않지만 그래도 유종의 미를 거둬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아, 네, 좋습니다.
네.
그럼 다시 최정 구단 만나보겠습니다. 아, 삼성화재배 결승전 이후로 더 강해졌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최정 구단입니다. 최정 구단도 이에 동의를 하시나요?
실력적으로도 좀 진짜 더 저보다 잘 두는 선수들이랑 두고 나니까 좀 더 시야가 트인 것도 있다고 생각하고요. 그리고 삼성화재배를 통해서 좀 자신감이 많이 커진 게 굉장히 크다고 생각합니다.
그러시군요. 이건 바둑 외적인 질문이긴 한데 오늘 대국할 때 자꾸 왼팔을 주무르시더라고요.
<laughs>
어디 부상이 있으신 건 아니죠?
<laughs> 아니요, 부딪힌 건 아니고요. 이게 맨날 앉아있다 보니까 좀 직업병으로 좀 자세가 안 좋아서 나타나는 여러 증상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.
최정 구단 자세가 워낙 바르기 때문에 그런 속사정이 있는지 몰랐는데요.
네.
건강관리 저희가 좀 더 열심히 <laughs> 응원을 해봐야겠는데요.
네. 네, 최정 선수 이제 삼성화재배 이후로 사실 한 판도 안 지고 있거든요. 판수도 굉장히 많았고, 체력적인 부담은 없나요, 지금?
솔직히 쉬고 싶지 않다고 하면 거짓말이긴 한데요. 그래도 감사하게도 계속 승리를 하고 있어서 더 힘이 나고 이번 달 남은 대국도 잘 치르고 싶습니다.
네.
네. 자, 이제 최정 구단 오늘 대국 승리를 하면서 결승 진출 확정이 됐고요. 이제 본선 풀리그 마지막 한 판 남아 있습니다. 각오 들어볼게요.
네, 오진 선수하고 마지막 대국이 남았는데요. 좀 잘 준비해서 저도 유종의 미를 거둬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두 분 모두 좋은 내용으로 유종의 미를 꼭 거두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. 오늘 긴 시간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